신곡 파크비스타 5월 4주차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매매 시세입니다. 25평형은 4억에서 4억 3천, 30평형은 4억 5천에서 5억, 34평형은 5억 3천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시세입니다. 25평형은 전세 매물 없고요. 30평형은 3억 5천만 원, 34평형은 3억 4천만 원입니다. 월세 시세입니다. 25평형은 3천에 110, 30평형은 월세 매물 없고요. 34평형은 3,500에 135에서 5천에 140만 원입니다. 신곡 파크비스타는 총 1,561세대 규모의 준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월세 매물이 잘 나오지 않고 실거주 수요를 중심으로 시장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5월 29일 기준금리 인하가 발표되면서 부동산 시장에도 점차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매수를 고려 중이셨다면 지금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